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백칠십오 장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찬송가 백칠십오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죽기까지 그 생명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 우리를 구하시려고 악과 더불어 큰 싸움 하시며 십자가에서 승리하시고 부활의 증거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듯이 우리의 좋은 믿음의 선배들 또한 죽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한 그 믿음을 본받게 하옵소서. 큰 환난과 핍박을 당하고 또 고통을 받아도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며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인 우리 믿음의 선조들을 따라 우리도 이와 같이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용서로 나가게 하옵소서. 우리는 참 모난 성격과 죄된 모습을 여전히 갖고 있어 의와 그리고 불의 그 가운데서 서성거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오나 이 아침에는 주의 십자가 붙들고 인내로서 우리의 당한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주님, 험하고 그리고 고난 많으나 이 고개를 넘어 하나님 나라로 향해 가는 그러한 사람이었노라고 우리의 후진들이 우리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믿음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프고 병든 성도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오니 주님, 그 병상에서 일어나 또 다른 아픈 이를 위하여 그들의 치유를 위한 간구를 할 수 있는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평화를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먹이심이 있게 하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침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의 모든 가족과 사회와 국가가 주님 은혜 안에 평강의 평강을 얻으며 이 평화를 온 세계와 열방을 향하여 선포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듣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영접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다니엘 팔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를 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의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Because I have a sister, I will always have a best friend. 자, 이렇게 기록이 돼 있네요. 어, 항상 어, 최상의 친구가 자기에게 있을 것이고 자기도 그럴 것이라고 하는 어, 그러한 문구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십일월 또 어, 여러분에게 좋은 친구와 함께하는 그러한 계절로 어, 이렇게 삼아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한 주 동안 달려오시느라고 수고하시고 애쓰셨는데 친구와 더불어 위로받고 위로하고 격려받고 격려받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다니엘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금까지 몇 번 언급했듯이 다니엘서는 묵시 문학에 속합니다.
어, 묵시의 내용은 꿈과 그리고 환상으로 주어지는데요. 이것을 해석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여러 해석도 있고 많은 해석도 있지만 그것이 정확하게 딱 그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 계시는 언제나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있다는 것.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고통과 박해가 있겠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 없앨 것 같지만 이 하나님의 나라는 다시 살아나서 끝내 이기는, 끝내 승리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는 그 내용만큼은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는 숫양이 나오고 이 숫양을 꺾는 숫염소가 나오고 이 숫염소도 결국은 망하게 된다. 성경학자들은 숫양은 바사와 페르시아 제국, 숫양에게 두 뿔이 있다 그러는데요. 어, 한 뿔은 짧고 한 뿔은 긴데 긴 뿔이 오히려 나중에 났다. 그러니까 처음에 난 뿔은 메대, 그리고 나중에 난 뿔은 파사, 곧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하지만 어, 서편에서 어, 염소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유니콘처럼 뿔이 하나 있는 이 염소가 나타나서 이 숫양을 무찌르는데 그 어느 누구도 이 숫양을 도와줄 자가 없더라. 헬라 제국, 그리스 제국을 말합니다. 알렉산더가 나타나서 페르시아 제국을 완전히 초토화 멸망시키고, 어, 알렉산더는 동방까지 정복하죠. 엄청난 정복을 합니다. 하지만 이 뿔이 또한 어, 파멸이 됩니다. 알렉산더 제국, 알렉산더 왕이 병으로 죽죠. 자, 이렇게 어, 이러한 제국이 무너지고 또, 또 다른 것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계속 인간의 역사를 이어가고 그런 일이 거듭되면서 계속 이어져 나갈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저께 본 말씀처럼 그러나 심판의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 끝이 있다는 겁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죠. 우리는 그 과정을 지나기 때문에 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모든 일에 끝이 있듯이 여러분, 인간의 역사에도 반드시 끝은 있고 그 끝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한다는 것을 성경은 늘 말씀하고, 심판한 다음에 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렇게 살게 될 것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늘 메시지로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이렇게 거듭되어지는 어, 이런 악한 짐승과 같고 또 뿔 달린 짐승과 같은 것들이 일어나서 계속 대적하면서 앞에 나라를 멸망시키는 것 같지만, 앞에 나라를 멸망시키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그러한 도전을 더 어, 부각시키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이 바뀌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면 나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과연 이것이 정말 나은 것인가, 무엇을 위하여 나은 것인가 라는 이 물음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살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신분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모로 강력해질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에 대한 도전은 과연 그러한가? 정말 어, 그렇다면 좋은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어디로 이끌 것인가? 세상이 편할수록 우리의 믿음은 점점 무뎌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적어도 믿음에 대해서만큼은 부지런해야죠. 우리나라의 교회가 들어와서 우리 한국교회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굉장히 부지런했습니다. 새벽을 깨우며 밤을 지새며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찬송과 기도와 모임을 잃지 않았는데, 오늘 우리는 그보다 더 좋은 환경 속에서 불평과 불만이 더 많죠. 옛날에 우리 성도들은 교회에 대한 불만이 없지만 지금은 불만이 많습니다. 물론 어, 불의에 대한 불만, 어, 이것이 어, 좋은 것이긴 하지만 그 외에 우리가 이 불만은 과연 어디에서 기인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여러 불만 중에 가장 큰 불만의 원인은 교만일 겁니다. 내가 교만해지지는 않았는가? 내가 함부로 판단하며 함부로 내가 기준을 정해서 우리의 마음대로 또는 우리 집단이 만들어낸 대로 그 기준에 의하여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아닌가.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워십이죠. 예배와 섬김, 음, 뭐 헌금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런 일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면 그 불만은 어디서부터 온 것인가? 여러분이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편할수록 우리의 믿음은 보이지 않는 더 큰 마귀가 우리를 흔들어 놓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항상 우리의 등불에 기름이 떨어지진 않았는지, 그리고 그 기름이 예비되고는 있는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여쭈면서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세상 풍조는 변하지만 변하는 이 풍조 속에 우리의 믿음을 도전하는 일은 없는지, 우리의 믿음을 어렵게 하는 일은 없는지, 지금 참 편한 우리 대한민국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럴 때 우리의 믿음은 과연 어디까지 와 있고 어디에 서 있고 어디를 향해 가는지 깊게 물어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름도 다 떨어지고 예비된 기름마저 없고 신랑은 가까이 오는데 이렇게 정말 구태의연하게 게으르게 그러고 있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에 군급하여 정신없이 주님을 영접할 마음도 없이 그렇게 다급한 믿음이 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